혹시 내가 떠나고 나서 남은 자식들이 장례비 때문에 고생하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에 밤잠을 설치신 적이 있으십니까? 혹은 장례비라도 미리 모아두어야지 하고 아픈 몸을 이끌고 굳은 일을 하며 쌈짓돈을 모으고 계신가요? 정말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생각입니다. 그것은 어르신께서 마지막 순간까지 누려야 할 존엄과 남은 가족들의 부담을 덜어줄 국가의 의무를 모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의 마지막 가시는 길을 국가가 책임지는 장제급여, 즉 장례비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특히 나는 가진 재산이 없으니 내 장례는 초라하게 치러라고 자녀들에게 미리부터 미안해하고 계셨다면 오늘 제 이야기에 반드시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나라의 지원을 받아 남은 가족에게 부담 주지 않고 품위 있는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5분 안에 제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편안하고 안전한 노후를 위해 발로 뛰는 사회복지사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어르신들의 가장 무거운 마음의 짐을 덜어드릴 장제비 지원 제도에 대해 A부터 Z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이 제도는 돌아가신 분이 의료급여 수급자였을 경우에 해당됩니다. 즉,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되시어 의료급여 1종 또는 2종 혜택을 받으셨던 어르신이 돌아가시면 그 장례를 치르는 가족이나 친지, 이웃에게 장례비를 지원해주는 것입니다. 장례를 실제로 주관한 사람에게 지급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둘째, 가장 중요한 것, 얼마나 지원해주나요? 2025년 기준으로 돌아가신 분 한 분당 정해진 금액을 현금으로 지급합니다. 이 금액은 장례를 치르기에 충분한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금액입니다. 이 돈으로 장례식장 비용, 수의, 관 등 장례에 필요한 대부분의 비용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내 마지막 길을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겁니다. 셋째, 어떻게 신청해야 하나요? 신청은 돌아가신 분의 마지막 주소지 관할 읍, 면, 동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 장례를 치른 후 사망진단서와 장례를 치렀다는 영수증 등 관련 서류를 가지고 방문하여 장제급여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 장례를 마친 후 너무 늦지 않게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주의하세요. 만약 돌아가신 분이 국립묘지에 안장되거나 다른 법령에 따라 장제비를 지원받은 경우에는 중복으로 지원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이 제도는 돌아가신 분이 의료급여 수급자일 때만 해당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대상자인지 헷갈리신다면 미리 주민센터에 문의하여 확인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40대 아들분은 홀로 사시던 어머님이 돌아가신 후 수백만 원의 장례비 때문에 막막해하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어머님은 생전에 의료급여 수급자셨지만 아들분은 그런 제도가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었죠.
저는 그분께 이 장제비 지원 제도를 알려드렸고 함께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신청을 도와드렸습니다. 며칠 뒤 지원금이 통장에 들어온 것을 확인한 아들분은 어머니가 마지막까지 제게 부담 안 주시려고 이런 선물을 남기고 가셨네요 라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입니다. 내가 의료급여 수급자라면 나의 마지막 길은 나라에서 책임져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사실을 자녀들에게 미리 알려주시어 내 장례비 걱정은 하지 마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십시오. 이 영상이 끝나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이 중요한 정보를 자녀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십시오. 아는 것이 힘이고 아는 것이 내 가족의 짐을 덜어주는 길입니다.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